Brain 뇌의 memory store는 그것은 뭐였어?
수,
그 자신을 드러냈죠. 근데 뭘로 드러냈어?
훨씬, 유,
훨씬 더 유연하다는 걸 드러냈죠. 뭐보다?
음,
누군가가 상상했던 것보다도. 그러니까 뇌의 memory store는, 그러니까 저장 장치는, 저장소는 너무나 유연하다. 이 사람은 말하는데 예를 말하죠. 뭐의 예를 말해?
현,
뛰어난 젊은 미국 바이올리니스트의 예를 말하죠. 뭐, 이렇게 불리는. 그죠? 그녀가 자라면서 마샤는 고통받게 되는데 such that so that이죠? 뭐에 고통받아서? 너무나 disturbing. Disturbing이 원래 뭐니? 혼란스럽게 만드는 이런 뜻이지. 그런 뭐에? 간질 발작에 고통받아서 네. 그래서 의사는 결정했죠. 뭘 결정했어? 그녀가 그들이 뇌를 제거해야만 한다고 결정했죠.
제거해,
그의 뇌의 부분을 제거해야만 한다고 결정했죠. 근데 뭘 책임지는?
발작,
그녀의 발작을 책임지는. 문제는 뭐였냐면, 문제는 that 이었는데, 그 연관되어진 그 부분이 뭐였다는 거야? 네. 확인되는 부분이었다는 거죠. 뭐를? 음악적 기술로서 identify, 동일시되고 확인되는 그 부분이었다는 얘기죠. 그지? Surgeon 의사가 뭘 약간 잘라내 처음에. 분사구문 두려워하면서, 뭘 두려워하면서? 마샤가 그녀의 음악적인 재능을 잃을 거라고 두려워하면서. 결국 그들은 뭐야만 했어? 전체 지역을 제거해야만 했죠. 뭐하기 위해?
발작,
발작을 멈추기 위해. 놀랍게도 수술 삽입 뭘 통한 그녀의 발작을 멈추는 거에도 불구하고 이 수술은 네, 뭐가 없었어? 영향이 없었죠. 뭐에?
음악,
음악적 재능에는 전혀 영향이 없었죠. 그녀는 네, 전만큼 아름답게 연주했던 거죠. 네, that 이하가 표명됐죠. 뭐가 표명됐냐면 뭐 했을 때? 뭐 했을 때?
음악,
네, 그녀가 배웠을 때, 뭘? 바이올린을 어린아이에서 배웠을 때, 그들의 뇌가 단순히 뭐 했던 거야? Rewired. 그죠? 그 자신을 재구성했고, 그리고 보냈는데, 그녀의 기술에 대한 기억을 어디로 보냈던 거야? 또 다른 손상되지 않은 뇌 지역으로 보냈던 거죠. 네, 그런 얘기입니다. 그죠? Flexible하다 힘들네요.